시험관 진행 중에 자주 유산이 된 것 때문에 질문을 주셨네요. 사실 현재 주신 정보만으로는 제가 정확한 도움이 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은 최대한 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시험관 과정 중에 착상이 가장 정교하고 중요한 작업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외부의 도움 없이 배아랑 내막의 힘만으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를 위해서는 사실 좋은 배아가 마련되는 것도 필요하고 또 적절히 두껍고 좋은 질의 내막이 준비되는 것도 또 필요합니다. 좋은 내막이 자라기 위해서는 난소에서 좋은 호르몬이 분비돼야 되고 이를 위해 난소로 좋은 혈류와 좋은 영양이 갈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자궁, 특히 내막으로 혈류가 잘 흘러가야 되고요. 또 기저층의 기능이 좋아서 또 기저층은 내막을 분비시키는 그 자궁의 층이거든요. 그래서 자궁 내막 기저층의 기능이 좋아야 내막이 더 잘 분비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식이 되었을 때 내막의 순간적인 착상력, 수용력이 좋아서 배아가 내막이 잘 파고들어서 좋은 태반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호르몬의 공급 외에도 내 몸의 재생력에서 기인되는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호르몬을 외부에서 사용하면서 내막을 좀 더 두껍게 하는 방법을 같이 그런 작업과 함께 내 내막의 재생력을 높이는 노력도 같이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재생력을 높인 첫 번째 작업은 바로 적절한 수면입니다. 밤 11시에서 2시를 포함해서 깊은 잠을 잘 경우에 성장인자와 재생물질의 도움으로 좀 더 좋은 내막을 얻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요소는 하복부 온도예요. 아랫배가 따뜻하게 유지가 되고 적절한 운동이 병행이 되어서 자궁으로 가는 혈류량이 높아지고 또 호르몬과 좋은 영양분이 자궁 내막의 재생에 적절하게 쓰일 수 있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침치료와 한약치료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침치료는 자궁 주위에 정체된 기운을 풀어주고 또 혈류량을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한약치료는 좋은 내막을 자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내막 착상에 대한 큰 얼개일 뿐 실제 내 몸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어야 될지는 제가 실제 환자분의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게 준비를 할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혼자만 고민하기보다는 적절한 치료와 몸 관리로 몸을 충분하게 준비한 후에 시험관을 진행을 해서 이번에는 꼭 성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